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을 잡아당겨주는 인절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팥시루떡이 고사떡이라면 인절미는 그 돈을 끌어당기는 풍수떡이 되는데요. 풍수에서는 이 인절미를 하얀 그 금전의 알몸에 황금 그 분가루를 칠하고 있는 그런 떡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황금처럼 큰 재물을 안겨주는 그런 떡이라는 의미인데요. 인절미에서 그 인절이라는 그 뜻이 잡아당겨서 떼어낸다는 그런 뜻일 텐데요. 마치 그 인절미라는 그 이름에 담긴 뜻처럼 돈복도 크게 그 잡아당기는 그런 힘이 인절미에는 있습니다. 인절미는 금전운에 특히 그 유리한 하얀색 그리고 그 노란 콩가루를 그 황금가루로 여기에선 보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그 풍수의 여건을 모두 그 색에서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게 바로 인절미이기도 합니다. 특히 그 잡아당기는 이런 힘 때문에 찹쌀떡과 함께 관운이 작용하는 예를 들어 시험이라든지 각종 그 문서, 자격증, 투자 이런 일이 있을 때 또 잡수시게 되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떡으로 또 많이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. 살면서 우리가 그 중요한 의사결정의 그런 시기가 오는데요. 그런 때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 우리가 그 구체적으로 풍수 방법으로 이 인절미를 이용을 할 때는 가장 좋은 것은 일주일에 그 한 끼 그 식사를 인절미로 대체하면 아주 좋은데요. 인절미와 그 궁합이 잘 맞는 게 그 각종 과일입니다. 인절미와 과일의 궁합이 되면 금전운이 그 두 배, 세 배 더 충전이 되는 그런 풍수 효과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매주 시도한다면 매주 그 한 끼니까요. 일 년이면 그 오십이 주나 됩니다. 쉬운 두 번을 하게 되는 거죠. 오십이라고 할 때 그 숫자를 좀 볼 필요가 있죠. 큰 문서 잡는 숫자 오, 그리고 막힘없이 그 풀리는 것을 암시하는 숫자 이가 들어있죠. 꾸준히 우리가 하게 되었을 때 크게 그 막힘없이 문서를 손에 그 쥐게 된다는 그런 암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여기에서 그 오십이 주라는 게 꼭 그 인절미에만 해당되는 건 물론 아니겠지만요. 우리가 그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오십이라고 하는 그 숫자 속에서의 그 암시는 분명 우리가 뭔가를 좀 도전을 하고 또 준비를 할 때 최소한 그 적어도 그 목표를 정해서 열심히 그 하다 보면 큰 그 성과를 준다는 그 암시는 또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일 년을 또 그렇게 열심히 매진을 해서 큰 문서가 아니면 어떻습니까? 중간 사이즈 그 문서라도 잡게 된다면 그 다음에 또 나머지 그 중간 크기의 그 문서를 또 잡게 되면 결국 이게 또 큰 그 문서 한 개가 되는 거니까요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돈복을 잡아당기는 그런 효과가 탁월한 이 인절미의 그 풍수적인 효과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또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뜻하신 대로 이 인절미의 그 끈끈한 그 잡아당김처럼 모든 일에서 크게 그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